원희룡, 당신이 소시오패스다 영상에 뜨거운 관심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 들려달라는 요청들이 있어서 오늘 두 번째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참고로 저는 특정 후보를 지지하지 않고 보수 기득권 정당들의 경선에도 관심이 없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다만 제주도지사였던 원희룡 후보에 대해서 그를 겪은 제주도민으로서 제대로 된 정보를 제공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사람의 이야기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이야기의 시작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 박근혜 정부의 제주 제이공항 부지 확정 결정이 나던 바로 그 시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제주 제이공항 예정 부지에 수십 년 가꾸어온 자신의 집이 포함되면서 쫓겨나야 할 위기에 처한 난산리 주민이 있었습니다. 그는 제주 제이공항이 마을에 들어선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놀라 생업을 접고 반대운동에 뛰어들었습니다. 평생을 살던 집에서 쫓겨날 처지에 처한 주민이 할 수 있는 일은 사실 별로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추위 속에서 피켓을 들고 청와대로, 국토부로, 그리고 제주도청으로 주민의 목소리 제발 들어달라 호소했지만, 어, 돌아오는 건 공허한 메아리 뿐이었습니다. 난산리 주민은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자신의 목소리를 전달하기 위해 극단적 선택을 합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제주도청 앞 도로에 작은 텐트를 치고 힘겨운 단식을 홀로 시작합니다. 다행히 그의 단식 소식은 지역민들의 관심을 받는 주요 뉴스로 등장하게 되었죠. 이곳이 바로 그가 단식을 했던 제주도청 건너편 인도입니다. 그가 단식한 지 십삼 일째 되는 일요일 날 아침, 당시 도지사였던 원희룡 씨가 불쑥 단식 텐트를 방문합니다. 힘없이 홀로 텐트에 있던 그는 찾아온 원희룡 씨에게 왜 제주도가 도민들의 아픔을 달래고 소통은 하지 않은 채 국토부에 제주, 제주 제이공항 조속 추진 요청 공문을 보냈는지 그 행위의 정당성을 물으며 항의했습니다. 그리고 국토부에 제주 제이공항 추진 절차 중단을 요청하고 주민들과 대화 먼저 하라고 그동안 쌓아뒀던 말도 전했습니다. 대화 도중에 단식자가 지속적으로 제주를 망칠 제이공항 중단을 요청하자 기운이 많이 있구나 아직 이라고 원희룡 씨가 말했습니다. 어, 저는 이 말을 전해 듣고 귀를 의심했습니다. 아픈 사람을 문병 가면 안부를 묻듯이 단식장에 가면 먼저 위로와 공감의 말을 건네는 것이 상식입니다. 하지만 원희룡 씨는 기운이 많이 있구나 라는 말로 단식자를 절망에 빠뜨립니다.
그의 공감 능력에 절망한 난산리 주민의 분노는 높아졌고 이 주민은 다음 해 제주도지사 선거 토론회장에서 원희룡에게 계란을 투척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목숨을 끊으려고 자해를 했습니다. 다행히 건강을 되찾아 퇴원은 했지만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재판에 넘겨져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난산리 주민의 삶은 망가질 대로 망가졌습니다. 제주 제이공항 여론조사에서 반대 여론이 높게 나온 뒤 최근 그는 상한 몸으로 더 이상 자연을 파괴할 수 없다며 본래 하던 생업을 접고 고기잡이 배를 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의 고통을 저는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원희룡 후보가 만약 한 사람의 인생을 망치기로 했다면 원희룡 당신은 성공한 셈입니다. 어, 많은 언론의 카메라 앞에서는 제주도 환경을 지키겠다 말하고, 말하고 뒤에서는 제주도 최대 개발 사업인 제이공항 건설을 밀어붙이고 도민이 반대해도 제이공항을 추진해야 한다던 당신이 떠난 지금 제주도, 개발 불가였던 공원 부지에 대단위 아파트 개발을 허가한 당신이 대장동 일타 강사로 불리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겠죠. 제주 제이공항에 그리고 오등봉 개발 사업에 이곳 제주도는 여전히 갈등이 진행 중입니다. 당신이 허가한 국내 최초의 영리병원도 여전히 소송 중이지요. 제주도를 갈등과 개발의 수렁에 빠뜨리고 대선 노름에 집중하고 있는 당신은 앞으로 제주도를 입에 담지 마십시오. 공감이라는 말도 입에 담지 마십시오. 원희룡 당신으로 인해 지금도 잠 못 들며 고통받는 도민들이 많습니다.